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고래고래입니다.
막내 고래가 돌아왔어요, 여러분.
집 나간 탕자. 어? 돌아온 탕자.
집 나간 탕자. 그래서 막내 고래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알려주세요. <laughs> 아, 와, 잘라달라고!
어디서 지낸 길이야? <laughs>
미안하오.
저는 선생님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되었고요. 아이들한테 마음껏 창조과학을 가르치며 <laughs> 사리사욕을 채우고 있습니다. 바이오랑 AP 바이오랑 Environmental Science랑 탐구과학 수업까지 해서 차고 넘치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정말 힘들고 <laughs> 너무 바쁘고 저 언니가 맨날 고래고래는 포기했냐고 하지만 저는 포기한 게 아니라 못하는 거랍니다. Physically 할 수가 없어요.
저의 일상은 이렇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요즘 또 11월이라서 저희 학교가 특별 새벽 기도가 있어요. 그래서 아침 5시 약 15분에서 20분 정도에 아침에 눈을 떠서 준비를 하고 집에서 6시쯤에 나옵니다. 이제 학교에 와서 새벽 기도를 드리고 나면 한 7시 반 정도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7시 반에서 기도를 좀 더 오래 했다 하면 7시 한 45분쯤 반에 와서 아침을 먹고 8시 40분부터 1교시가 시작됩니다. 약간 애매한 시간이긴 하지만 저희 학교는 그래요. 저희 학교는 60분 수업하고 10분 쉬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사이클이 이상하게 돌아갑니다. 그래서 60분 수업을 이제 1교시에 하고 목요일 같은 경우는 제가 1교시부터 7교시까지, 무려 7교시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수업이 있거나 뭔가 활동이 있거나 해요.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집에 이제 퇴근을 저희 또 함께 사시는 교장님께서 좀 많이 늦게 가시는 편이라서 6시 30분 정도에 퇴근을 합니다. 그럼 이제 12시간이 넘었죠. 집에서 나온 지. 그때쯤에 이제 집에 가면 7시쯤에 집에 도착을 합니다. 그럼 이제 그때부터 또 집에 가서 밥을 먹고 다시 일을 합니다. <laughs> 다음날 수업 준비를 합니다. 그리고 한 11시쯤 되면 이제 요즘 새벽 기도니까 조금 일찍 잡니다. 그래서 11시쯤 잠을 자고 다시 <laughs> 5시 15분쯤에 <laughs> 다시 기상을 합니다. 그리고 밤에는 또 제가 잠을 잘 못 자는 편이다 보니까 밤에 잠을 설쳐도 5시 15분쯤에 다시 기상을 합니다. 그리고 저의 사이클이 다시 시작되죠.
괜찮아요. 또르. 그렇지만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건 굉장히 보람있고 재밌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이들이 그래도 많이 좋아해줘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저는 고래쌤으로 통하고 있습니다. 제가 온 첫날부터 제가 고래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덕밍아웃을 해가지고 저는 일반인 코스프레 할 이유도 없고 그럴 의지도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첫날 오자마자 저는 고래를 사랑하는, 그래서 바이오를 공부하게 된 조나라고 합니다.
그래서 오늘은 컨텐츠가 뭔가요?
아, 오늘은 사실 제가 <laughs> 되게 민망해질라 그러는데 제가 아마 대학교 1학년 때까지였던 것 같은데 제가 써클렌즈를 낀 적이 있어요. 제가 아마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써클렌 뭐요?
미쳐 날뛰었죠? 미쳐 날뛰고 있었죠?
아니, 아니요. 미쳐 날뛰어서 그런 건 아니고 그냥 그저 좀 꾸미고 싶을 때 그 써클렌즈를 끼고 싶어가지고.
미쳐 날뛸 때가 아니었다고?
미쳐 날뛸 때 아니었어요.
아, 오케이.
그 뭐지? 그냥 그저 그 꾸며보고 싶은데 고등학교 때까지는 꾸밀 기회가 없었고 이래서 이제
제 친구가 <laughs> 렌즈도 없는데 저 고등학교 때 렌즈통을 선물해준 적이 있었어요. <laughs> 아, 맞아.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렌즈를 사게 됐는데 한국에서는 렌즈를 구하는 게 되게 쉽잖아요. 써클렌즈 하는 게. 근데 미국에서는 무슨 안과에 가가지고 뭐 테스트도 해야 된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구하는 게 어려워서 그래서 계속 못 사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그 아마존을 보니까 아마존에 그 할로윈 파티용 써클렌즈를 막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몇 개를 샀는데.
제가 한국어고 더 미친 것 같아요.
오늘 이 와 있는 건
<laughs>
좀 재정적으로 좀 부해졌습니다. <laughs> 그래서
재정적으로 부해진 게 아니라 그냥 돈이 없으니까 약간 제재를 걸어준 사람이, 제가 그래도 평소에는 아 언니 이건 진짜 아 솔직히 이건 에바다 막 아 언니 솔직히 이건 아니다 이렇게 해줄 때가 있는데 솔직히 그거 없잖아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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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.
아니야, 그거 맞아.
아니야. 그래서 시작해 보려고요. 너무 오랜만에. 이거 진짜 몇 년 만이야? 아니, 그리고 그 대학교 1학년 때 제가 써클렌즈를 진짜 너무 싸구려를 끼고 있었어가지고 제가 아는 남자의, 그러니까 후배가, 친한 후배가 <laughs> 저한테 그랬어요. 누나 제발 그런 거 끼고 다니지 말라고 인조인간 같다면서.
인조인간 같다고.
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그걸 안 꼈어요.
네.
너무 충격받아가지고. <laughs> 그러면 이거 파란색인가?
몰라. 회색일 수도 있고 파란색일 수도 있는데 이거랑 이건 초록색인 것 같아. 아닌가? 이거 파란색인가? 이게 좀 더 색깔이 보이고 지금은. 뭐 둘 다 껴볼 거긴 한데 어떤 거로 낄까요?
양쪽 다르게 껴봐요.
<laughs> 아, 한쪽, 아, 오, 오케이. 그러면 양쪽 다르게.
그럼 차이점을 알겠지?
그래, 한번 그렇게 꼭 껴봅시다, 그럼. 네, 한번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
못할 게 뭐 있나?
그럼 뜯어보겠습니다.
Why not? 오케이.
엄청 막 다,
에?
<laughs> 아니, 내가 막 물 다 튀기면서 막, 근데 렌즈 찝는 집게가 없다.
그냥 손으로 해.
아, 그리고, 그러니까, 그러고 보니까 렌즈 찝는 손집? 예?
언어를 잃은 거야? 뭘 잃은 거야?
렌즈 집?
집게만 잃어야지.
집게가 없어졌어. 없어. 집게가 없어. 타다! 근데 이거 그냥 할 수 있나? 뭐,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내가 <laughs>
거울 두고 해야지.
거울 어디 갔지?
제가 저런 언니를 두고 여기 왔습니다.
왜? 그럴 수도 있지. 껴볼게, 껴볼게. 껴보겠습니다. 나 근데 너무 긴장되네. 안 껴지냐, 어떡하지?
<laughs> 먹혔니?
내 색이 너무 강한데? 내가 너무 갈색이야.
봐봐. 아니야, 그래도 바뀌었어.
낀 거 같지 않아? 그래?
언니, 원래 그 정도로 해야지 인간 눈 같은 거야.
어?
그 전에 언니 전에 꼈던 것처럼 그렇게 끼면은 인조인간 소리 또 들어.
그런가? 똑같은 거 껴볼까? 아니면은 딴 거 껴볼까?
딴 거.
딴 거? <laughs> 오드아이로? 오드아이로 껴봐요? 오케이. 그럼 다른 애를, 은혜의 리퀘스트를 따라서.
저번에 뭐 하드렌즈를 끼셔. 손이
어떻게 끼는 거더라?
들어갔어요?
오, 오, 얘가.
울지 말고. 울지 말고 얘기해봐.
아, 눈물이 나.
난 왼쪽에 한 표.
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.
아니야, 그거 하지 마.
알았어.
봐봐.
차이 나? 둘이 약간 다른 색 같아?
근데 왼쪽 게 아까 처음 꼈던 게 훨씬 티나.
응. 응. 아, 진짜? 색깔은 지금 두 번째 낀 얘가 더 응?
응?
뭐지?
사라졌니?
아니, 너 말대로 얘가 더 티나는 것 같아.
그렇다니까.
얘가 더 색깔이 있는 애여서 그런가 봐.
둘 다 왼쪽 걸로 껴봐.
둘 다 왼쪽 거?
어떻게 뺐는지 알지?
아, 알죠, 알죠. 당근, 당근. 그 정도는 합니다.
불안하다. 그래서 난 선생님의 그냥 맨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그래서 선생님 눈동자가 갈색이면 되게 이상할 것 같아.
예.
어머, 어머, 어머.
튀어나왔어.
<laughs> 뱉었다.
<laughs> 너무 웃겨. 렌즈 뱉었다. 왜?
퇴.
아, 울기만 엄청 우네, 오늘. 제가 평소에 안 껴서.
렌즈가 저렇게 어려울 일일까?
<laughs> 평소에 안 껴서 그렇습니다. 제가 눈이 좋아요. <laughs>
약간 필터 낀 것 같다. 제가 시켜놓고 무슨 색깔인지도 모르고 껴놓고도 무슨 색깔인지도 모르고.
그러니까 아니 껴놓고 뭔 색인지 잘 모름. 이렇게 끼는 정도면 교회도 끼고 다닐 수 있겠어요, 진짜. 사람들이 안 놀랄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되게 이 써클렌즈를 끼고 나면 되게 좀 반항 룩이 될 줄 알았어.
그냥 생기신 게 조신하게 생기셨어요.
이럴 수가. 별로 변하는 게 없네요.
No, no, no. No.
그러게 아쉽네. 뭐가 엄청나게 막 대변신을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변신이 아니었어요.
눈 색깔이 좀 바뀐다고 해가지고 대변신이 될 거라는 그대의 생각도 참 아니라고.
숙연.
주룩.
아쉽게도 저에게 그렇게 큰 변화는 없었다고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절대 하지 않을 화장을 해. 아니야, 뒤쪽까지 아니야.
Oh, sorry.
앞부분 딱 눈동자까지만.